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구월 십팔일 목요일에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 U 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도서관 대출정지 해제 이벤트가 내일까지 진행됩니다. 지난 십육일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이 우리 대학 용봉포럼에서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일이이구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족들이 경찰을 향해 독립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인 에이디에이치디의 치료제 처방이 매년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도서관 대출정지 해제 이벤트가 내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이벤트는 대출 가능 이용자 중 연체 자료가 없는 이용자를 대상으로 대출 정지로 인한 이용자 불편 해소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신청은 연체도서 반납 후 참가 신청서를 작성해 도서관 대출 반납실에 방문하거나 도서관 이메일을 통해 제출해야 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포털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십육 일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이 우리 대학 용봉포럼에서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민주의 가치를 성장의 기회로를 주제로 광주의 민주정신을 기반으로 미래 발전 전략을 찾고자 열렸습니다. 강 시장은 광주의 성장 기회로 에이아이 모빌리티 에너지를 제시하며 특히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이 단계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 추진 등을 설명했습니다. 더불어 첨단지구 에이엑스 실증밸리와 미래차사단 에이아이 모빌리티 시티, 군공항 종전부지 와이파크를 연결하는 삼각벨트를 구상해 광주의 혁신 성장 거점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일이이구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족들이 경찰을 향해 독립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일이이구 참사는 지난해 십이월 제주항공이 무안공항을 이륙하던 중 활주로를 벗어나 여객기가 추락해 탑승자 대부분이 숨진 항공사고입니다. 유가족협의회는 지난 십이일 전남경찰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참사 발생 구 개월이 지났지만 단 한 명의 책임자도 구속되지 않았다며 경찰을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국토부가 이십 년 넘게 무안공항 둔덕을 방치한 사실은 명백한 규정 위반이라고 지적하며 조사위 결과에 의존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 조종사와 조류 충돌로 책임을 돌리는 국토부의 주장에 동조한다면 경찰은 방관자가 아니라 국민을 기반하는 공범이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유가족들은 전남경찰청장과의 면담을 요구하며 청사 진입을 시도했지만 제지당했고 이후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앞으로 이동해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인 에이디에이치디의 치료제 처방이 매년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과 식약처에 따르면 지난해 광주와 전남의 만 십구 세 이하 환자에게 처방된 ADHD 건수는 칠만 삼천여 건에 달했습니다. ADHD 치료제는 환자의 증상을 완화하는 약이지만 집중력 향상 효과로 인해 청소년 사이에서 공부 잘하는 약으로 불리며 오남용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삼 년간 보고된 부작용은 이백칠십팔 건으로 주로 식욕 감소와 불면, 두근거림 등이 나타났습니다. 이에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서미화 의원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치료에 대한 인식 개선은 긍정적이지만 처방이 늘어나는 만큼 환자들이 안정적으로 치료받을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며 약물관리 시스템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구월 십구일 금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이십 도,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입니다. 종일 구름이 많아 습하겠고 오후에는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가겠습니다. 기온이 점차 내려가면서 가을의 분위기가 짙어지고 있는데요. 빠르게 지나가는 이번 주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한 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